대출 막힌 것들은 워낙 유명하니까 농협, 우리, 제일, 카뱅, 여기서 뭐 증권사나 보험사까지 번져가고 있고, 여기서 먼저 한도 소진으로 막히게 된다 라면은 다른 은행들, 예를 들어 뭐 국민이나 하나 이런 데도 그쪽으로 쏠리게 되면 막힐 수밖에 없죠. 거기다 금리 인상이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더 오르기 전에 빨리 대출 받자. 그런데 대출의 대부분은 변동으로 내준다. 그리고 뭐 은행 창구에 가서 고정금리로 갈아타면 좋을까요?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지금은 저금리이기 때문에 변동금리 조금 더 유지하시다가 금리 오르면 고정으로 갈아타래요. 개소리죠. 금리 오를 것 같을 때 그런 얘기 합니다. 은행에서. 변동금리가 오르면은 고정금리도 그때 가입하려면 같이 올라요. 고정금리 항상 변동금리보다 위에 있다. 영끌족들 대부분이 변동금리로 받고 있는 상황이고, 영끌이라는 건 뭐였어요? 주담대 받을 수 있는 만큼 받고, 여기에 신용대출 끼고 마통 끼고 카드론 같은 것도 좀 끼고 퇴직금 끼고 주변에 지원도 받고 해서 가는 게 영끌이다. 그렇다는 것은 영끌이란 건 뭐예요? 영혼까지 끌었으니까 여유가 없다는 거죠. 진짜 딱 생활비만 제외하고는 다 빚 갚는데 쓰는 게 영끌이다. 그렇다면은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생활비에 누수가 나는데 그 돈을 어디서 구하느냐? 못 구하죠. 가계빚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자, 숨겨진 빚 제외하고 그냥 진짜 순수 은행에 갚아야 될 돈 천팔백조를 돌파했다. 이게 지디피 대비로 얼마예요? 백 퍼센트를 넘어갔다는 거죠. 즉 버는 돈보다 빚이 더 많다. 그랬을 때 뭐 때문에 많이 늘었어요? 부동산과 주식, 코인. 얘네 둘은 백 퍼센트 투기고, 주식 같은 경우는 투자 목적도 있고 투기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빚까지 내서 간다는 건 대부분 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진짜로 가치 투자 들어가야지 차익 보고서 왔다 갔다 하면은 수수료만 빠지죠. 그랬을 때 지금 중단은 확산세를 계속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일월 말까지는 농협 대출 거의 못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은행이 하나 빠졌다. 나머지 은행들이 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뭐예요? 나머지 은행들도 축소 중인데, 거기다가 농협이 제일 많이 했던 게 뭐예요? 저번 분기 때 공격적인 집단대출. 다른 은행들은 시큰둥했는데 농협에서 집단대출 많이 하면서 한도 작살났죠. 그러니까 집단대출 받기가 매우 힘들어진다. 즉 분양 같은 경우는 중도금이나 잔금대출 받기 많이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어디 가고 있어요? 지역농협 저축은행. 그것도 뭐 주담대만 막히는 게 아니라 전세, 와통까지 다 막히고 있다고 하죠. 특히 전세. 전세 대출이 안 나오게 되면은 역전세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 언제부터 계속 떴어요? 엄밀하게 따지면 계속 떴지만 핵심적으로 많이 뜬 것은 엠비 때 전세자금 대출 지원 시작하면서 다음 정부 때 더 늘리고 이번 정부 때 통제도 안 하고, 그러니까 유동성으로 인해서 갭투기들이 판을 쳤다. 그리고 신용대출도 연봉 한도로 줄인다. 카뱅도 들어가기 시작했다. 시중은행도 마찬가지고 저축은행도 들어가고 있는 거죠.
대출 막히기 전에 육억에서 구억 아파트 매수러시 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 어때요? 아작. 뭐예요? 매수러시 좀 해주세요. 그러면서 지금 안 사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 드는 사람들 뽑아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문의들은 많이 오고 있는데, 그렇지만 저걸 받아서 지금 사고 있느냐? 받아서 사고 있어요? 대출이 막혔는데 받아서 어떻게 사요? 그리고 만약에 매수러시 들어간다고 칩시다. 구월 초쯤 되면은 이제 대출 안 나와서 그때부터 아작 날 거다. 저 사람들 다 대출 받아가면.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런 이야기 많이 나와요. 집주인 남편의 세입자 아내, 고강도 대출 규제가 만든 영끌법 이야기하고 있는데 불법이죠, 불법. 공공연하게 올라오고 있다. 그렇다면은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위험성을 경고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하고 있어요? 언론에서 방법을 알려주고 있죠. 그러니까 언론 욕하고 있는 거예요. 신용대출 추가 자금 마련법 공유되고 있다. 사례도 있었다. 그리고 결국에 이런 것들은 불법이기 때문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런 얘기 하는 데를 못 봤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왜 못 잡고 있냐. 그러면서 절대 못 잡을 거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죠. 늘. 막히기 전에 마통 뚫는다 저 얘기 때문에 마통 뚫은 만큼 사용 안 하면은 나머지 부분에 페널티가 있는 그런 것도 추진되고 있죠. 그리고 저렇게 대출 많이 계속 왜 받도록 만드냐. 지금 대출이 폭증했는데 마통 뚫으면 되게 좋은 거예요? 만일 대비해 뚫는다라고 막히기 전에 당장 필요 없어도 미리 뚫어놔야 된다. 왜 자꾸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냐. 돈을 끌어내 투자에 수익을 낸 사람도 있다. 수익을 낸 사람도 있으면 실패한 사람도 있죠. 자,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웁니다. 기대값이라고. 자, 근데 유동성은 한정되어 있죠. 두 명이 백 넣고 이백이 됐는데 성장할 수가 없죠. 그렇다면은 누군가가 백오십으로 이득을 봤으면 누군가가 오십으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이죠. 그런데 여기서 총 이백이 되느냐? 그렇지도 않다. 한 이십 정도는 빠지죠. 세금이나 이자 뭐 여러 가지. 그렇다면은 백팔십 가지고 둘이서 백 넣으면 기대값은 구십밖에 안 돼요. 결국은 손해보는 장사다. 지금 특히 부동산 시장이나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 도박처럼 하는 사람들 많죠. 저 수수료가 뭐예요? 카지노에서 받는 자릿세예요. 도박장 들어가가지고 나는 따겠지라고 생각하고 들어가고 있는 거라고. 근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초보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포커를 치는 법만 알아. 그런데 아예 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갑자기 참여해가지고 그들한테 조금 따는 경우가 있죠. 그걸 가지고 일반화를 시켜서 다 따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 되냐. 빨리 빚내라고 부추기고 있어요. 언론이. 미친 거 아니에요? 팔월에 금리 인상 된다는 여론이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팔월 이십사일날 그딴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금융권도 쪼이고 있고, 마통이라고 금리가 가만히 있냐. 지금 보면 어때요? 마통 평균 금리는 이미 삼 퍼센트대 중반이다. 일 년 전에 비해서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올랐죠. 근데 문제는 금리 인상이 안 되는 상황에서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다. 그렇다면 금리 인상이 되는 상황에서 내년에는 얼마나 더 오를 것이냐. 올해만 해도 적어도 두 차례죠. 기준금리 따라서만 오르기만 하더라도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예요. 거기다가 내년 이맘때쯤까지는 적어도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까지는 오른다. 더.
근데 시중금리가 기준금리만큼 오를 것이냐. 지금도 그런 얘기 하는 사람 있어요. 기준금리 오를 거 선반영해가지고 미리 올랐다. 개소리고, 은행권에서 자금 확보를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다. 그래서 예금금리도 올리고 대출금리도 올리는 거예요. 기준금리 오르면은 감사하면서 그만큼 더 오르죠. 주유소 생각해보세요. 주유소. 기름값 오르면은 바로 올라가죠. 기름값 떨어지면은 천천히 떨어집니다. 아직 재고가 남아서. 은행 금리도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올리면은 은행에서 선반영했다고 하는데 예대 마진 남기려면은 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은행한테는 유리한 거고, 올릴 핑계는 충분하죠. 카드론 삼십사조 돌파했습니다. 아무리 늦게 터져도 내년 칠월엔 터집니다. 왜? 이때 디에스알 규제에 카드론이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다 때려치고 금리 인상 중인데 카드론 늘어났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영끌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문제는 뭐예요? 가계 붕괴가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집 누가 사요? 외국처럼 회사에서 사요? 일본에는 회사가 주로 샀고 우리나라는 가계가 주로 샀기 때문에 일본식 붕괴는 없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기업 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났고 우리나라는 가계에서 많이 사면서 가계 부채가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주체에 따른 부채를 봐야 되죠. 그런데 그냥 회사고 가계니까 안 박살난다. 가계가 붕괴될 일은 없다. 가계가 붕괴될 일이 왜 없어요? 지금 붕괴되고 있는데. 통화승수 감소한 거 보면은 지금 와서 뭐 보복소비니 뭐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소득 증가에 비해서 거품이 더 많이 꼈으면은 가계 붕괴예요. 그게 조만간. 그리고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라는 건 소득 대비 가계부채죠. 소득이 늘어나는 것보다 부채가 더 빨리 늘어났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붕괴의 징조다. 그리고 카드론도 조인다. 카드사들도 경고장 받고 있고 카드론들도 더 이상 가계부채 늘리는 거 막겠다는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빚 만기 연장하려면 대출을 일부 갚아야 한다. 왜? 만기 연장 시점이 돌아오고 있는데 대출을 연장하려면 일단 십 퍼센트는 갚아라. 한도가 감액됐다. 영끌에서 한도가 감액된 거죠. 그래서 일부 상환 요구를 받았다. 금리 오르는데 뭐 얼마나 부담이 되냐 뭐 이런 게 부담이에요. 투기 수요들한테 제일 부담되는 건 뭐다? 역전세다. 왜? 일부 상환이죠. 전세를 한 일억 팔천에 놓았는데 역전세가 나서 일억 칠천이 됐다. 그렇다면 천만 원 일부 상환하는 거죠. 미리 갚도록 만든다. 자산가치 떨어지게 되면은 은행에서는 재빨리 상환 들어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보면은 뭐가 있어요? 반대매매. 가치가 떨어지니까 원금 회수하기 위해서는 팔아치우는 거죠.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에도 달라질 거냐? 은행은 똑같아요. 돈 벌어먹으려고 은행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대 마진 남기려고. 근데 원금 까이게 되면은 은행도 손해죠. 리먼 브라더스 박살나는 거 봤죠? 며칠 있으면 구월인데 구월까지 사천만 원 갚으래요. 한도 축소돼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대출 중단되면은 무슨 일이 생겨요? 내 거 사줄 수요가 없어지죠. 그런데 한도 축소가 되면은 당장 내 거를 갚아야 되기 때문에 매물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것을 다 상정해 놓고서 한국은행, 금융위원회, 기재부까지 나서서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니까 위험하다 하고 있는데 콧방귀 낀다 하면서 계속 유도하고 있는 건 미친 거 아니냐. 왜 저렇게 이야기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금리 인상 이 년 구 개월 만에 인상됐는데 뭐라 그래요? 오 퍼센트대 가나. 지금이 사 퍼센트대까지 나왔죠, 이미. 그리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랐지만 시중금리는 선 반영됐다 개소리 집어치우고 더 빨리 올라갈 거다. 왜? 구월에 엘씨알 맞춰야 되고 예대율 맞춰야 되는데 자금 회수해야죠. 예대율 맞추기 가장 좋은 방법은 금리 인상입니다. 예금금리 올라가고 대출금리 같이 올라가니까 대출은 갚고 예금은 들어오고, 시중금리는 얼마나 더 빨리 올릴 거냐. 초저금리 막 내렸는데 저게 한 자리에서 끝나요? 그런데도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더 오른다. 왜? 서울이 저렴해 보인대요. 이제 상대적으로. 서울이 비싸서 거래가 안 되고 있는데 경기도가 더 비싸졌다는 거는 경기도도 고점이라는 거지. 그래서 서울을 다시 올린다라는 게 말이 되냐. 그래도 내 집 마련해라. 왜? 투기꾼들이 저들의 주 고객입니다. 이들이 차익 내고 팔면은 누가 받아줘야 돼요? 실수요들. 칼 안 맞으려면 저들 팔 수 있게 해줘야 되죠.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기 전에 계속 오른다고 한 사람들 지금 코빼기도 안 보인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려봤자 집값 안 잡힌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 올린다고 그랬어요? 이주열 총재도 아직도 완화 중이다. 그리고 고승범 금융위원장도 더 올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려봤자 집값 안 잡히면 다음에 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면 또 안 잡힌다고 하겠고 또 안 잡힌다고 하겠고 또 안 잡힌다고 하겠네요. 이미 예전에 하락하던 시기에 시중금리가 나오고 있는데도 심지어는 이런 걸 기사로 내고 있습니다. 오른다는 댓글, 정부 정책 실패한다는 댓글, 이런 것들은 댓글까지 다 따다가 기사를 늘 내는 반면에 바젤 쓰리 그리고 부채의 위험성 이런 것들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하락론자들은 인구 감소밖에 이야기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그러면서 쫄지 말고 투자하세요. 폭등하거든요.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이렇게 장기적 우상향하는 게 원래 맞는 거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죠? 이렇게 보통 이런 식으로 가는데 요래 버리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장기 침체가 간 거죠. 우리나라가 딱 지금 요 상황이다. 요 상황. 시장 모습 이천육 년과 비슷하다고 그러는데, 자, 이천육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 이천육 년에 강남 하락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게 번져나가면서 이천팔 년에 서울 전반적으로 번져가죠. 근데 이때 시기랑 지금이랑 다른 점은 뭐냐? 이때는 강남이 한참 폭등하고 강남 떨어지면서 노도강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노도강도 같이 올려버렸죠. 그만큼 외곽까지 다 올려버렸다. 그리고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는데 뭐예요? 이천육 년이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천팔 년이랑 비슷하다고는 안 봐요? 그럼 버블 낀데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가서 보세요, 지표 다. 맨날 그래프 안 들고 오고 말만 저렇게 하지. 자, 거기다가 가계부채 이자 얼마나 늘어난대요? 삼 점 일 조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취약차주 한계기업 부담 가중된다고 하죠. 지금 대출 상환 유예가 뜻하는 바가 뭐냐? 예를 들어서 천팔백 조 중에서 백 조를 유예를 해줬다. 그렇다면 이 백 조는 누구한테 유예를 해주느냐? 못 내는 사람들. 즉, 이 유예를 받고 있는 것은 한 개 기업, 한 개 가계죠. 취약차주고.
지금 이거를 지표로 안 내고 있어서 터트리지 않아서 모를 뿐이지 이거 터지기 시작하면 끝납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에는 연체율 늘어나게 되고, 과거 금리 상승 시기 뭐 이렇게 길게 잡았는데 엄밀하게 따지면 언제예요? 십칠 년 십일월, 그리고 십팔 년 십일월 두 차례 인상했죠. 근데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이미 한계에 마주치고서 이때부터 하락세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때보다 구매력 지수는 더 떨어졌는데 왜 지금도 오른다고 할까요? 특히 기준금리 인상분이 대출금리에 반영될 경우 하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 오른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도 이 정도다. 그런데 더 오를 거예요. 그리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 오르냐? 사 분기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뭐라 그랬어요? 이번에 이주열 총재 간담회하고 할 때 뭐라 그랬어요? 핵심적으로 이야기한 거 뭐예요? 물가 상승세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자산거품, 금융 불균형 막아야 하고, 그 다음에 가계부채 위험 수준이고 아직도 완화적 기조다. 이게 말하는 것은 무슨 소리냐? 금리 적어도 더 올린다. 그건 나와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걸로 끝난다. 이걸로 끝나기 몇 달 만에 더 오르는데 떨어지는 것보다 더 가파르게 오를 거예요. 연체 오 점 사조까지 불어난다. 지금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죠. 금리 일 퍼센트 포인트 인상하고 블랙스완까지 겹치면 가계대출 연체액은 이렇게 될 것이다. 연체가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 자, 금리 상승이 블랙스완보다 더 크죠? 두 개 묶어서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얘가 더 큽니다. 연체 금액 증가한다는 거 무슨 소리예요? 연체가 늘어나면 뭐가 늘어나요? 연체 이후 파산이고, 파산 이후 경공매. 이전에 이미 하락은 나오고 있다. 그 전에 투매, 빨리 싸게라도 팔아서 빚부터 갚아야 된다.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경매 넘어가는 것보다 나으니까. 지금 상황에서 요만큼 보이는 건데 사실은 지금 연체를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거 이 정도로 안 끝난다. 지금 이미 사 퍼센트 넘어갔을 거예요. 왜? 대출 상환 유예 때문에. 근데 지금 블랙스완 뭐예요? 예상하지 못한 사건이 터진다는 거죠. 그거보다 예상하는 금리 상승이 연체에 더 큰 영향을 준다 라는 거죠. 결론, 대출 중단이 뜻하는 건 뭐다? 환금성 및 유동성이 감소다. 근데 부동산은 유동성 때문에 떴어요. 즉 대출 중단이 뜻하는 건 뭐예요? 엄밀하게 따지면 수요 감소죠. 조기 상환이 뜻하는 건 뭐예요? 조기 상환하게 되면은 부담이 커지죠. 부담이 커지다 보면은 자산 처분이 늘어나게 되죠. 공급 증가다. 언론들이 늘 이야기하는 중학교 때도 나오는 수요 공급 논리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거기다 이미 지금 심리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금융 규제가 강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거는 뭐 정부 차원에서가 아니라 경제 추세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것은 계속 전부터 경고했어요. 그리고 바젤 쓰리도 도입이 될 것이다. 그런데 그래도 오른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합당한 이유를 대라. 공급도 안 부족한데 공급 부족하다고 해도 계속 심리만 조장하지 말고, 심리 조장이 가장 큰 문제였죠. 그리고 당한 사람들이 크게 영향을 받는 거고, 사실 영끌족들이 대부분 매입했다 이런 상황 아닙니다. 막 영끌족들 많이 사고 있다, 벼락거지다 이런 말로 상대적 박탈감을 들게 만들어서 지금이라도 사도록 만들려고 하는 건데 사실은 여력이 안 돼서 못 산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그렇지만 그 말에 넘어가서 산 영끌족들은 진짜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 앞으로 점점 더 상환은 늘어날 거고 금리도 올라갈 거고 거기서 대출은 안 나올 거예요. 디에스알 규제는 매년 세지고.
큰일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